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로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본문으로 이 모든 것이 선이 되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태복음 구 장에 보면 한 관리의 죽은 딸이 살아나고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고침받은 사건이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의 공통점은 용기입니다. 딸을 위한 아버지의 용기, 자신의 병을 낫기 위한 여인의 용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들은 사람들로부터 비난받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께 다가가는 용기를 냈고 이러한 용기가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용기 있는 행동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 정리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의 말씀에 의하면 용기는 행동하는 것이고 믿음은 용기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용기와 믿음은 긴밀한 상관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을 발동시키는 동력이 있습니다. 소망입니다. 소망은 믿음에 믿음을 더하는 동력입니다. 결국 용기에도 영향을 줍니다. 어, 고전 중에 실낙원이 있습니다. 이 작품은 기독교 신앙의 회복에 큰 도전과 도움을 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에게 합당하다는 것이 이 작품의 메시지입니다. 어, 존 밀턴이 이 불멸의 작품을 썼을 때가 두 눈이 실명이 되었을 때입니다. 마흔두 살에 한쪽 눈이 실명됐고 마흔세 살에 또 하나의 눈이 실명되어 완전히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가운데 이 작품을 썼습니다. 어, 단테가 쓴 작품 신곡도 불후의 명작입니다. 이것은 그가 빈곤한 생활 중에 썼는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쓸 수 있었습니다. 어, 모차르트의 레퀴엠이라는 죽은 이를 위한 미사곡도 불후의 명곡입니다. 물론 작업하던 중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미완성으로 남겼지만 그가 중병으로 앓고 있을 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작곡했습니다.
존 밀턴, 단테, 그리고 모차르트만 보더라도 이들에게 있는 소망이 믿음의 작업을 작동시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십사 절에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어, 우리의 일반적 이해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것 아닙니까? 이는 바울이 늘 말하는 바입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고 설명합니다. 문제가 있는 발언일까요? 앞뒤가 안 맞는 모순된 설명인가요? 아닙니다. 믿음과 소망은 별개의 것이 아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기에 소망을 갖게 되고 소망이 있기에 믿음이 견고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믿음과 소망은 함께하는 은혜입니다. 바울은 이를 두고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여기서 보지 못하는 것을 바란다는 것은 소망을 말합니다. 참음으로 기다린다는 것은 믿음을 말합니다. 물론 바꿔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믿음과 소망은 구원받은 자의 힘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의 설명은 잘한 설명이지만 완전한 설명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의 행위라는 이해 가운데 설명한 믿음과 소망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지만 신앙의 발생이 내 의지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내 신앙심을 발동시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설명이 완전한 설명이 되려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설명이 더해져야 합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예수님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무엇을 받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나의 믿음, 우리의 믿음, 나의 소망, 우리의 소망을 작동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는 성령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이십오 절의 표현대로 구원의 나라를 바라고 참고 기다리지만 자주 인간의 한계에 노출되는 것이 우리입니다. 바로 이때 믿음을 따라 사는 삶에 지치고 그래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이때면 어김없이 성령님의 도우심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위로와 격려의 은총을 부어주십니다. 혹시 느끼지 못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우리의 한계입니다. 소위 자기 감정, 자기 연민에 빠져 성령님의 만져주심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성령님은 우리를 위한 위로를 놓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성령께서 친히 이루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해도 우리를 품어주시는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의 믿음이 견뎌갑니다. 그리고 우리의 소망이 되살아납니다. 그런데 아직 완전한 설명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결정적인 설명이 남았습니다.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분명 예수님의 구원의 초대에 의해 우리가 믿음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그러나 그 초대에 응하게 우리의 영혼을 열게 만드신 것은 성령님입니다. 그런데 이 초대는 하나님의 예정에 의해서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시작은 하나님이십니다. 이후 우리의 삶은 믿음과 소망과 용기를 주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적 삶을 애쓰지만 그럼에도 피로감과 불안감을 갖게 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삶이 꼬이고 고생스럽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의문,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우리의 신앙에 피로감과 불안감을 심습니다. 심지어는 신앙을 떠나고 싶게도 합니다. 왜 내가 원치 않는 이런 삶이 나타나는 것일까요? 왜 내가 그토록 간청한 일은 안 나타나고 오히려 기가 막힌 일이 생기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 모순으로 가득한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능력이 없으신 것일까요? 참으로 원치 않았던 현실은 우리의 신앙을 불안케 합니다. 과연 하나님은 이 상황에 대해 어떤 입장이실까요? 수수방관? 아닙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가 구원의 나라, 믿음의 나라로 부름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였습니다. 그렇다면 이후의 삶은 어떨까요? 더 이상 하나님의 계획이 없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됩니다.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바로 이 분명한 사실이 우리의 현실에 대한 완전한 설명의 끝입니다. 우리를 불안과 불만으로 가득 차게 만드는 현실조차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 가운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서 선이 됩니다. 그렇게 우리에게는 모순으로 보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선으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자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인생의 난해함을 참고 기다려도 됩니다. 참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 좋은 결과를 내주십니다. 더욱이 오늘처럼 내일도 살게 해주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좀만 더 용기를 내시고 믿고 좀 더 참으시죠. 이런 여러분을 위해 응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모든 것이 주님의 계획하에 있고 결론이 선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동안 의심하고 난리를 쳤던 것을 용서하옵소서. 주님의 선하심에 모든 것을 맡깁니다. 긍휼히 여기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